지금 이 순간 활활 타오르는 화산 속에서 진짜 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금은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지구의 심장에서요. 이거 영화 얘기 아니고 진짜 과학 논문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한 과학 이야기 털어주는 우주생명체입니다. 오늘은 조금 놀라운 소식이에요. 화산 용암에서 금이 나왔다는 실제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무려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에 실린 논문입니다. 에이, 그냥 황금색 광물 아니야? 아닙니다. 진짜 금이에요. 게다가 이 금은 지구 핵에서 새어나왔다는 점에서 전 세계 지질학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천천히 풀어볼게요. 연구 배경. 이번 연구는 독일 괴팅겐 대학 주도로 진행됐습니다. 연구진은 하와이 화산섬의 용암을 채취해서 이 안에 어떤 원소가 포함됐는지 정밀 분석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결과가 튀어나옵니다. 용암 속에서 루테늄 100이라는 굉장히 특이한 동위원소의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검출됐어요. 이 루테늄 100은 일반적인 맨틀에서 거의 안 나오는 원소인데요. 지구의 중심부 즉 핵에서 많이 발견되는 물질입니다. 잠깐, 그럼 이거 지구 핵에서 직접 올라온 거 아니야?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용암이 아니라 지구의 심장에서 올라온 흔적인 거예요. 과학적 메커니즘. 그런데 말입니다. 지구의 핵은 지표면에서 무려 2900km나 아래에 있습니다. 어떻게 이 깊은 곳의 물질이 표면까지 올라왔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핵 맨틀 경계라는 지점이에요. 이곳에서는 지구 내부의 열과 압력에 의해 과열된 맨틀 물질이 생기는데요. 때때로 이 물질이 화산 활동을 통해 지표면까지 올라온다는 것이죠. 괴팅겐 대학 연구팀은 이 과정을 세계 최초로 동위원소 수준에서 과학적으로 입증해낸 겁니다. 지질학적 의미. 이번 연구는 사실 단순히 금이 나왔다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연구팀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구의 핵은 완전히 고립된 구조가 아니다. 즉, 핵 맨틀 경계를 뚫고 물질의 교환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증명한 거죠. 이건 지구 내부의 열순환, 그리고 대륙의 형성, 심지어 지구의 자기장 형성 원리까지 전반적인 행성 과학의 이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발견입니다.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 자, 여기서 잠깐. 이제 우리 눈길은 아이슬란드, 일본, 인도네시아 등 활화산 지역으로 옮겨집니다. 혹시 이곳에서도 지구 핵에서 올라온 귀금속이 새어나오고 있는 건 아닐까? 향후 연구가 정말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마무리. 그럼 이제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언젠가 인간이 지구 핵의 금을 캘 수 있을까요? 혹은 핵에서 솟은 금이 지구 생명체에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이건 단순한 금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지구라는 행성이 심오한 연결고리를 들여다본 순간이죠. 과학이 점점 판타지를 닮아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진짜 금이 뿜어져 나오는 지구, 생각보다 더 살아있는 생명체 같지 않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신기하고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